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시월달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쥐띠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어, 요 시월달 운에는 운이 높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하지만 금전의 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라든지 문서의 변동 운이라든지 운세에서 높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시월달 기운부터는 운이 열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작용하는 운이기 때문에 어, 무엇을 시작하든가 아니면 새롭게 움직이시든가 할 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, 다급한 마음에 내가 시작하고 움직이셨다간 괜히 손해를 볼 수 있고 시끄럽게 구설이라든지 금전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약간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면서도 내가 조금 베풀고 가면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많지만 내 주장을 너무 내세우고 내 욕심을 부리고 갔다간 오히려 얻는 것보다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시고, 어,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활동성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언행으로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말로써도 사람들한테 복을 줄 수 있고, 어, 말로써도 덕을 얻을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너무 사람들한테 심한 말이라든지 말끝에 뭐 쌍스러운 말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하고 가셔야 나한테 득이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운이 들어올 때 모든 사람의 기운이 받아서 내가 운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조금 베풀고 조금 아량으로 움직이고, 어, 정을 베풀면 그 정이 나한테는 더 몇 갑절이 돼서 돌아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요 시월달 운에 높이 작용하는 운을 이용해서 시작을 하면서도 운에서 열고 갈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기운으로, 어, 시월달 활기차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서른 살 병자생분들, 어, 서른 살 병자생분들이 취업운이 열리고 변화의 변동수 운도 같이 들어와요. 그래서 직장의 변화라든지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든지, 그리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문서의 운이라든지 같이 따라와요. 그래서 내가 집문서라든지, 어, 차문서라든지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문서를 내가 지고 갈 수 있는 굉장히 강합니다. 그리고, 어, 혼인문서도 지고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결혼운도 열리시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서른 살 병자생분들이 시월 달에 새로운 시작과 변화 변동 운이 찾아오면서 조금 산란하지만 내가 변화 변동 움직임을 주면서는 조금 편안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시면서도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, 어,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 몸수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, 어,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뭐 기계를 다루시는 분이라든지 뭐 현장에서 움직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건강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흔두 살 갑자생분들. 어, 마흔두 살 갑자생분들이 올해 조금 혼란하게 움직이신 분들 많아요. 좀 산란하게, 뭐 가정으로 좀 산란하고 또 주위에서 괜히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셨던 분들, 요 시월달을 기준으로 해가면서 내가 운이 열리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직장에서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났던 것도 바람이 자는 경우고, 내가 영업이나 사업하면서 인간수로 내 일이 진행되기보다는 끊겨가신 분들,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, 운에서 열리는 달이기 때문에 시월달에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추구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시월달 기운에는 우리 마흔두 살 갑자생분들이 하나하나 잘 너무 크게 움직일 생각하지 마시고 작게 작게 움직이면서 한 코 한 코 열고 가셔야지 급한 걸음으로 걷지만 않으시면 시월달이 큰 풍파 없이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새롭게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내가 얻고자 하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내가 욕심을 너무 부리면 손해를 볼 수 있고 괜히 운과 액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잘 열고 가시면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시겠습니다. 어, 사람 때문에 산란했던 것도 좀 가라앉는 격이고 내가 힘들었던 거 금전운에서 좀 풀어지는 운이고 또 문서 때문에 시끄럽게 바람이 일었던 분들, 괜히 인간구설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입니다. 쉰네 살 임자생분들, 어, 쉰네 살 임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운세에서 어, 조금은 안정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있고 또 사람 속에 산란했던 것도 마음이 가라앉아서 조금 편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운이 작용을 하면서 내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 시월달 기운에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어, 먼 곳에 연락이 안 됐던 거나 해결이 안 됐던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사람 속에서 좋은 소식 들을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있고 인사받을 수 있는 일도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좋은 소식과 좋은 운이 같이 따라오고 또 금전의 운도 풀어질 수 있는 수에 들어있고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인간 구설로도 힘들었던 것도 바람이 자는 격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, 안정되는 운에 들어있지만 건강상으로 내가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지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쉰네 살 임자생분들은 매사에 편하게 움직이지만 내 몸수를 좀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건강 조심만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여섯 살 경자생분들, 어, 예순여섯 살 경자생분들이 어, 자립심이 강하고 내가 혼자 열심히 움직이셔서 일궈놓으신 게 있으신 분들 많아요. 그리고 초년에 고생하시면서 요 말년으로 가면서 굉장히 후덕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어, 문서의 이동, 변화, 변동 수운이 따라와요. 그래서 변동을 주면서 내가 조금 정리정돈이 될까 안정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내가 작은 문서를 놓고 큰 문서를 잡을 수 있고 뭐 여러 개 문서를 정리해서 한 가지로 갈 수 있고 또 어 내가 뭐 힘들었던 거 매매가 안 됐던 문서운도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운에서 어 조금 안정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요 안전성이 움직입니다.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 변동수가 보입니다. 어 그리고 조금 힘들었던 거, 어 금전적으로 해결이 안 났던 거, 뭐 일해놓고 대금이 못 받았다든지 아니면 계약을 해놓고 또 이 힘들게 진행이 안 됐던 일, 또 사람들하고 약속을 했어도 일이 처리가 안 됐던 일, 요런 일들이 요 시월 달에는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어, 금전수의 안정을 찾고 문서의 이동 변화 변동수 운도 들어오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힘들었던 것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에 들었어요. 하지만 우리 예순여섯 살 경자생분들이 안정성 있게 움직이면서 조금 편안하다고 해서 투자, 투기, 요건 금물입니다. 내가 욕심을 부렸다가 손해가 날 수 있고 또 사람 속에 귀인의 운은 들어오지만 사람 때문에 풍파를 겪을 수 있는 운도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일흔여덟 살 무자생분들, 어, 일흔여덟 살 무자생분들이 어, 대체적으로 운은 높게 들어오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은 들어오지만 내 몸수가 좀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고 또 인간 구설이라든지 약간 걱정을 안고 가실 수 있어요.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월 달에 편안하신 한 달도 되겠지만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금전이 지출도 될 수 있고 또 근심을 안고 자손의 걱정이라든지 내 몸수라든지 걱정을 하실 수 있는 걱정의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요 시월 달에는 운과에게 이렇게 소용돌이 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새롭게 움직이시는 거, 여행을 가신다든지 변화를 주신다든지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앉은 자리 변동이라든지 이런 거 주실 때는 조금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, 하나하나 매사를 철저하게 움직이셔야지 급한 마음에 항매국에 해결하고 가셨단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어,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쥐띠분들이 요 시월달 기운에 요 추석을 지나면서 찬바람이 나면서 어, 내가 조금 운세에서 높게 상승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해결이 안 났던 일도 쉽게 해결되고 주위에서 사람 속에 인사받을 일도 있고 또 자손의 경사도 같이 따라올 수 있는 일도 있기 때문에 요 시월달에 좋은 일이 있으면 활력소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